안녕하세요. 저는 케이티위즈 치어리더 황금막내 장유진 치어리더입니다. <laughs>
나이가 지금 어떻게 돼요?
지금 현재 열여덟 살입니다.
열여덟 살이면 몇 년생이에요?
고등학교 이 학년 공칠 년생입니다.
경력은 지금 얼마나 됐죠?
경력은 이제 거의 일 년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야구랑 춤추는 것 둘 다 너무너무 좋아했었는데 어, 요즘 치어리더 분들이 워낙 인기도 너무 많으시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자연스럽게 이 직업을 알게 되었는데, 이제 좋은 기회, 저도 우연히 인스타 공고를 봐서 지원을 해볼까 하는 마음으로 일단 지원을 해봤는데 운 좋게 합격을 하게 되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나이 제한 같은 건 없었어요, 거기?
어, 다른 팀들은 되게 나이 제한이 있어서 애초에 지원을 하지 않았는데 저희 회사는 나이 제한이 따로 적혀져 있진 않아서 일단은 지원을 해봤는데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몇 명이 후보군이었어요?
어, 정확히 몇 명은 제대로 알지는 못하는데 서류만 봤을 때는 한 칠십 명 정도로 듣기는 했어요.
음. 아, 근데 이게 도전한다는 것 자체도 되게 큰 용기가, 용기가 좀 필요했을 것 같아요.
아, 그때 저는 너무 그래도 좋은 경험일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도전해보고 싶은 분야라서 그냥 되게 오히려 무모하게 오히려 도전했던 것 같아요. 아, 약간 진짜 충격을 한동안 먹으셔가지고 애초에 제가 이거를 지원하겠다고 말도 안 했었고, 아, 이 직업에 관심을 가졌던 것도 아예 모르고 계셔가지고 그냥 충격을 먹으시고 한참 동안 그냥 두 분에서, 두 분께서 이렇게 대화를 나누시다가 그냥 그래, 너가 그래도 해보고 싶은 거니까 한번 해봐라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바로 승낙을 안 해주셨고 얼마나 걸렸어요?
어, 사실 근데 저희 부모님 두 분 다 저가 하는, 하고 싶어 하는 거에는 항상 다 지지를 해주셔가지고 솔직히 저는 결국에는 다 이제 믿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부모님께서 걱정을, 그냥 걱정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너무 어, 어린 나이에 뭔가 이런 사회로 이렇게 진출을 딸이 한다고 생각을 하시니까 조금 걱정을 더 많이 하셨어요. 그냥 할 거면 제대로 한번 빡세게 하고 와라 약간 이런 <laughs> 느낌? 할 거면 딱 제대로 하고 와라. 사실 저희 엄마는 지금 너무 좋아하시고 더 치어리더로서 계속 계속 성장해라 이렇게 말을 많이 해주시는데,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걱정을 더 많이 해주시는 편이에요. 너무 이제 노출이 되는 그런 날에는 걱정을 너무 많이 <laughs> 해주시기도 하고, 그래도 치어리더가 조금 그래도 이런 점에서는 조금 그렇지 않느냐 뭐 이렇게 많이 말해주시기도 하고. 근데 저희 아빠는 사실 제가 공부를 계속 하시기를 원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워낙 이런 춤추고 약간 이런 걸 너무 좋아해서 예체능 분야를, 그래서 아빠는 계속 공부하시기를 하기를 바라셨는데 제가 너무 좀 아빠 뜻을 <laughs> 안 따라서 좀 미안한 것도 있어요.
주변 지인분들의 반응은 어땠어요?
어, 친구들은 그냥 어, 너 연예인 됐네 막 이런 식으로 그냥 오히려 장난치면서 놀리기도 하고, 그냥 학교 갔을 때 우와 연예인이다 연예인이다 <laughs> 막 이러시, 이러면서 오히려 그냥 놀리면서 축하해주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아, 제가 잠실에 사는데 일단은 뭐 데려, 픽업을 데려다 주실 때 한 번씩 대치동을 지나갈 때가 있거든요. 근데 딱 그 시간대 애들이 학원 나오면서 또 엄마들 또 애들 기다리는 거 보고 계시면은, 아, 저기 애들은 학원 맨날 다니는데 우리 딸은 경기장 왔다 갔다 한다고 이러면서 <laughs> 되게 웃기도 해주시고, 오히려 나는 우리 딸이 더 좋다 이러시면서 더 막 저를 응원해 주시기도 하시고 그러세요. 저는 오히려 시작할 때는 아예 그냥 그런 생각 자체를 안 하고 되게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laughs> 시작을 했었는데, 오히려 약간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주변 분들께서 오히려 더 최연소 치어리더, 최연소 치어리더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는 약간 그때부터 오히려 약간 자부심을 갖고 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어, 저희가 출근 시간이 경기 시작 세 시간 전까지여서 사실 어디를 막 들렸다 갈 정도로 시간이 그렇게 많진 않고 그냥 학교 끝나고 바로 출발을 하는 편이에요.
그러면 교복을 입고 오겠네요?
아, 그쵸.
어, 어, 그러면 처음에는 좀 그것도 좀 어색했을 것 같긴 해요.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일단은 교복을 입고 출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되게 새로운 느낌이었어요. 왜냐면은 언니들은 다 사복을 입고 출근과 퇴근을 하시는데 저는 약간 경기장 안에서는 또 열- 이쁜 정복도 입고 하다가 퇴근할 때는 또 다시 교복을 입고 퇴근을 하니까 뭔가 경기장 안에서는 진짜 뭔가 치어리더로서 뭔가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느낌이었다면 퇴근하고 나서는 다시 교복을 입으니까 다시 뭔가 마인드 약간 학생 같아지고 되게 와 약간 교복 입으니까 막 언니들도 주변에서 와 교복이다 교복이다 이러면서 막 놀리기도 하시고 그러는 편인 것 같아요.
어, 뭐라고?
팬분들도 되게 뭐 놀래시면서 막 와 저 치어리더도, 치어리더는 교복을 입고 퇴근을 하네 막 이러면서 말씀도 많이 해주셨어요.
일단은 저희 팀 같은 경우는 매주 월요일 날에 연습, 연습 날이어서 일단은 학교 끝나고 야구장에 가서 연습을 하는 편이고요. 일단 평일에는 애초에 경기를 잘 안 넣어주셔가지고 학교 때문에 팀에서도 다 배려해 주셔가지고 일단은 평일에는 그냥 평범한 학생들처럼 학교 갔다가 뭐 친구들이랑 놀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평일에는 시간을 보내고, 거-, 저는 거의 주말에는 무조건 일을 하는 편이라서 주말에는 경기장 가서 또 열심히 치어리더를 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도 학교를 가고 또 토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또 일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저는 약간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일하는 느낌? 항상 뭔가 on off가 없고 항상 뭔가 매일 on인 느낌이라서 저는 조금 체력적으로 부담되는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부모님께서는 또는 본인 스스로 챙기는 게 있나요? 체력적인.
영양제 같은 거를 많이 <laughs> 먹어요. 일단 부모님께서 좋다고 하는 거는 무조건 다 그냥 저한테 먹이는 편이셔가지고 저도 잘은 모르는데 그냥 좋다고 하는 건 다 먹고 있어요.
음.
완전 초등학생 저학년 막 이럴 때는 와 아이돌 되고 싶다, 되게 와 되게 너무 예뻐 보인다, 멋져 보인다 이런 <laughs> 생각을 가기, 가지기도 했었는데 너무 시간이 이제 좀 지나면서 약간 너무 넘볼 수 없는 느낌? 그리고 저는 약간 어렸을 때 연예인은 서울 사람만 되는 줄 알고 저는 약간 연예인이 될 생각을 잘 못했었어요, 어렸을 때는.
본인은 어디 사람이세요?
저요? 광주 사람이요.
광주 사람은 연예인 안 되는 줄 알았어요?
진짜 안 되는 줄 알았어요. 광주 사람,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음.
왜 그런지는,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서울 사람만 연예인이 되고 뭔가 약간 그런 느낌이었나 봐요. 저한테 서울 사람은 되게 약간 멋지고 약간 쿨한 느낌? 연예인 느낌이어서. 아, 제가 성격이 좀 낯을 많이 가리기도 하고 되게 외향적으로 막 사람들이랑 막 말 엄청 많이 하고 그런 또 스타일은 아니어서 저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치어리더에 완전 만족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저희 부모님께서 일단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딸이 막 이렇게 유튜브에 나오는 것도 너무 신기하다고 막 말씀 많이 해주시고 막 네이버 같은 거 한 번씩 날 때도 와, 우리 딸 여기 나왔네 이러면서 또 좋아해 주신 적도 많고 일단은 부모님께서 좋아해 주실 때가 너무 좋은데 저는 사실 팬분들께서 경기장에 와서 어, 유진님 보러 경기장 왔다 이런 말을 해주실 때가 가장 그래도 보람찰 찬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더위를 진짜 많이 타고 땀이 진짜 진짜 많은 편인데 이번 여름이 너무너무 덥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약간 단장님이 한 번씩 야, 너무 땀이 많이 나는 것 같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진짜 땀 티슈를 항상 가지고 다니는 편이고 화장지나 그러면서 땀 막 닦으면서 경기를 할 때가 많고 그다음에 화장도 맨날 다 이렇게 흘러내리고 그래가지고 맨날 화장도 다시 수정하고 그러는 편이에요.
근데 그 더위라는 이런 걸 좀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이 또 있을 것 같아요.
팬분들께서 한 번씩 맛있는 음료나 간식 같은 거를 경기 중간중간에 주실 때가 있는데 일단은 그걸 먹으면 또 힘이 또 나기 때문에 또 열심히 응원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들어오기 전 시즌에 케이티 위즈가 이 등을 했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되게 기대를 많이 갖고 시즌을 시작하긴 했는데 저희 팀이 시즌 초반에 조금 승률이 낮은 편이어가지고 아, 오, 오, 그럴 수 있지 약간 이런 마음으로 오히려 약간 인내심이 길러진 것 같아요. 약간 <laughs> 경기를 져도 그럴 수 있지. 그리고 경기를 이기게 되면은 또 한 번씩 이기니까 너무 좋고 그래서 요즘에 되게 오광 그 가을 야구가 되게 치열하잖아요. 그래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현장에서 치어리더는 바로바로 상황을 캐치를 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처음에는 티비로 볼 때랑 실제로 볼 때랑 경기를 보는 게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어리버리하면서 막 주변 둘러보고 언니들이 하라는 대로만 했었는데 요즘은 그래도 약간 짬바가 살짝 생겨가지고 좀 아는 것 같아요.
헷갈릴 때가 있는 그런 룰이 있나요? 경기에서?
어, 도루 같은 거? 도루 같은 거는 처음에는 엥? 저게 뭐지? 막 이러면서 헷갈리기도 하고 주자가 막, 언, 막 어느 순간 베이스가 이 루에 있다가 막 삼 루에 있다가 막 이런 식이기도 해서 그 룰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일단 타자가 안타를 쳐, 치거나 홈런을 쳤을 때 이렇게 공을 날려보내는데 저는 사실 그라운드를 바라보고 있진 않고 관중분들을 바라보면서 경기를 하기 때문에 관중분들의 리액션에 약간 저는 캐치를 하는 편이에요. 오히려 관중분들이 좋아해 주시면 어? 안타다 이러고 약간 아쉬워하신다 그러면 아, 아웃이구나 또 이렇게 생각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어, 사실 적당하게 되게 선 넘지 않게만 장난을 쳐주신다면 저도 즐겁고 팬분들도 즐겁고 사실 되게 재밌거든요. 제가 물장난하는 기분이라서 너무 재밌는데 가끔씩 얼굴에만 물총을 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은 물총을 쏴, 쏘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서도 계속 쏘는 분들도 계셔서 그럴 때는 살짝 조금 기분이 상하려고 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단장님이 옆에서 또 그런 상황 보셨을 때 또 옆에서 말을 해주시거든요. 그러면 또 어, 자제 부탁드립니다 이러면 또 자제해 주시고 막 그런, 그런 상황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게 짓궂게 장난치는 사람들한테 한마디 하세요.
어, 적당한 장난은 좋지만 선을 넘는 장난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되게 유명한 연예인분들도 다 챌린지 해주시고 저도 그래서 우와 되게 신기하다. 되게 예전에는 치어리더 개인으로서 유명해지는 계기가 되게 많았는데 이제는 그런 챌린지로도 유명해질 수가 있구나 이러면서 되게 신기하고 그래도 보면서 우와 되게 예쁘시다 <laughs> 이러면서 또 응원도 하고 그러고 있어요. 아예 부럽지 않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솔직히 거짓말이긴 한데 오히려 이제 치어리더나 야구에 관심이 없던 분들도 이제 그런 쪽에 관심을 가져주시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 그런 쪽으로 저희 팀도 그래도 좋은 영향을 받아서 유명해질 수도 있고 뭐 이런 좋은 순기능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서 오히려 저는 기아 분들도 응원하고 저희 팀도 응원하고 이러고 있어요.
어, 그 내부적으로도 아, 우리 좀 이제 분발 좀 하자 더 라는 분위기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어때요?
아무래도 너무 삐끼삐끼가 너무 이슈가 돼서 <laughs> 유명해지다 보니까 저희 팀도 그래도 하나는 한번 만들어 보자 하면서 또 저희 팀도 새로운 것도 만들기는 했습니다. <laughs> 경기가 끝나고 나면 정말 모든 에너지를 쏟기 때문에 정말 힘들고 지치고 피곤한데 그래도 저 보러 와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제가 반대로 이제 팬의 입장이 되었을 때는 그래도 좋아하는 분한테 이제 사진 요청을 하, 해달라고까지 하는 게 용기가 엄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용기를 갖고 다가와 주시는 분들의 <laughs> 요청을 제가 거부할 수는 없어서 그래도 사진 요청해 주시면 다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케이스가 좀 있었어요?
고마운 팬분들을 먼저 말을 해보자면은 저의 이 겨-, 첫 겨울 시즌 때 시작과 끝에 사진을 사진첩을 만들어서 만들어주셨던 팬분이 계셨어요. 지금도 정말 저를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 팬이 계시는데 그분은 진짜 항상 고마운 팬분이신 것 같고 또 일단 선물 같은 거를 너무 워낙 많이 <laughs> 받아서 한 분 한 분 다 말씀드릴 순 없지만 그래도 모두 모두 고마운 분들이라 생각하고 무례한 팬분들이 그래도 간혹가다 계시기는 하는데 어, 좀 사진 요청을 할 때 생각보다 너무 가깝게 사진 요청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어, 좀 당황스러울 때가 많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그 경기 중에 저를 치어리더를 찍을 수는 있는데 정말 계속 찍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진짜 노골적으로 너무 찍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따로 말씀은 못 드리지만 속으로는 정말 불편해 할 수도 있어요.
노골적으로. 음.
<laughs> 찍어주시는 건 정말 정말 감사하지만 어, 무례한 행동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 연차별로 다르기는 하는데 일단은 어, 건바이 건이라고 하죠. 그 경기 수만큼 이제 월급이 들어오는데 사실 제 주변 친구들은 돈을 진짜 많이 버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그렇게 페이가 많지는 않고 정말 열정 페이라고 하죠. 열정 없으면 할 수 없는 직업이어서 사실 그렇게 페이가 많지는 않습니다. <laughs>
음.
프로 야구 같은 경우는 원정 대기실이 있는데 어, 원정 대기실이 되게 좀 협소하거나 아니면 컨테이너에서 대기를 하는 경우도 있고 좀 제가 생각, 제가 느끼기에는 좀 아직까지는 되게 처우가 아직 개선이 좀 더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만한 그런 점들이 있었던 것 같고요. 오히려 약간 배구나 농구 같은 경우는 아예 원정 대기실이 없는 경우가 많아서 화장실에서 옷을 갈아입고 그냥 화장실에서 준비하고 이런 점이 많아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한 번만 더 생각을 <laughs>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저는 약간 하고 싶은 건 되게 하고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일단 지금은 현재로서는 되게 이 치어리더를 오래오래 하고 싶다는 생각만 있고요. 딱히 다른 직업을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은 대학을 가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인데 저는 약간 학업적인 부분보다는 일에 더 집중을 하다 보니까 약간 친구들이랑 있을 때 살짝 친구들은 이제 막 성적 얘기하고 막 대학교 얘기할 때 저는 그 얘기를 살짝 이해를 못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약간 그런 점이 친구들과 살짝 다르긴 한데 그만큼 저도 일하면서 또 얻는 좋은 점들도 많으니까 저는 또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일단 저는 케이티위즈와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치어리더가 <laughs> 되고 싶고요. 그다음에 조금 더 가보자면은 치어리더 전문 회사를 차려서 어린 나이 때부터 치어리더를 꿈꿀 수 있도록 치어리더계가 더 이렇게 활성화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그런 꿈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됐어요. 박수!
와!
<laughs> 고생하셨어요.